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상의 근로자에 대한 안전보건 교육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이 내용이 좀 많아가서 이제 혹시 몇 차례 나눠서 이제 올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시면 굉장히 유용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이제 이 근로자에 대한 안전보건 교육의 의미랄까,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이제 그 전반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근로자에 대한 정기 안전보건 교육, 그리고 근로자를 채용할 때와 이 소위 유해 위험 작업에 종사하게 할 때 특별 교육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이제 기업의 안전보건관리 체제를 구성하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안전보건관리 담당자에 대한 교육과 이제 안전보건 관련 전문기관에 대한 전문기관 종사자에 대한 교육, 이런 순서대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 이제 안전교육의 의의랄까 중요성에 대해서 <laughs> 여러분들은 어떤 이 견해를 갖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안전, 안전교육을 한다 그래서 안전사고가 줄어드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소위 교육의 유효성 문제라서 말이 많은데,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식할 것은 이제 안전 문제를 담보하려면 이제 안전과 관련된 이 물적인 설비, 그 환경적인 여러 가지 조치, 소위 안전보건 조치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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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돼 있어야겠죠. 이제 법에도 이제 안전조치, 보건조치 해가지고 있는 것 같이 이제. 근데 그런 거 외에 이제 일의 당면에서 직접 위험에 직면하는 사람들이 근로자이기 때문에 이게 근로자들이라든지 근로자를 데리고 또는 근로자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일에 관련된 위험 요소가 무엇인지 알고 기계, 기구, 설비, 원재료, 작업 환경, 작업 자세 등에서 초래될 수 있는 사고가 무엇인지 알고, 사고가 재해로 다치거나 죽거나 재산상 손실을 끼치거나 이런 걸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능, 요령, 자세, 태도, 지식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을 받으면은 틀림없이 안전과 보건이 향상될 것이라는 것은 확실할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이 어느 나라를 불구하고 안전보건 교육을 굉장히 강조하는 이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누가 안전교육을 실시하는 것이 좋으냐, 이 문제부터 볼까요? 이제 우선 이제 우리나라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이제 두 가지 경우로 나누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이 근로자에 대한 교육을 안전보건교육 이 전문기관에 위탁해서 실시할 수 있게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근로자에 대한 교육을 사업주가 직접 실시할 수 있는 경우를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전자, 이제 소위 외부의 안전교육, 안전보건교육 전문기관에 위탁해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제 너무 이제 세속적인 것부터 말씀드리는지 모르는데, 이제 어차피 우리가 세속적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안전보건교육기관이 굉장히 난무한 게 많아요. 우리나라 이제 여러 가지 법에 이 소위 의무교육이 많지 않습니까? 이제 성희롱 예방 방지 교육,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뭐 몇 가지들은 이제 뭐 필수 교육으로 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하는 교육기관들이 많습니다. 이제 안전교육, 안전보건교육까지 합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안전보건교육기관이 무자격자가 실시하거나 또는 이제 뭐 너무 허술한 데들이 많아가지고 이런 데 위탁해서 하는 경우는 사실은 귀중한 시간을 들여가지고 근로자들을 투입해서 이제 교육을 받게 하는 건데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안전보건교육기관으로서 공신력 있는 곳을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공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본다든지 또는 이 가까운 지방노동관서에 전화로 물어보면 이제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방노동관서에 이제 그 산업안전과 이 산재예방지도과라고 하죠. 이제 거기는 전화가 너무 폭주해가지고 전화를 못 받아가지고 아무튼 간에 이제 이렇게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이렇게 전화로 확인해 보신 다음에 하는 게 만사부려 튼튼입니다. 그리고 이제 후자 이제 사업주가 직접 교육을 실시한다 할 때 이제 도대체 이제 그 교육을 실시하는 그 강사는 누가 좋겠느냐, 그리고 어떤 내용을 하는 게 좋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제 교육을 실시하는 강사의 자격에 대해서 이제 뭐 회사에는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부터 시작해서 쭉들 또 뭐 많이 열거를 해놨습니다. 이제 좀 뭐 여러분들 보이시기 좋으라고 제가 표해놨는데, 이 어느 정기적으로 그 안전보건교육할 때 중요한 것은 그때 그때의 교육 실시 목적이라든지 교육 대상이 누군지 이런 거를 좀 잘 참고해서 하면 좋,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뭐 메르스나 사스 같은 어떤 질병이 참고할 때 이제 의사나 간호사 이런 분들이 이제 교육을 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또는 계절에 따른 뭐 질병이 있다든지, 또는 이제 어떤 시기에 사업장에서 특조, 특별한 사고가 많이 발생했다. 이런 경우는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정통한 회사의 안전관리자가 이 교육을 담당한다든지, 또는 이제 이 회사의 전반적으로 이 안전보건 의식 내지 경각심을 종업원들 전체한테 촉구해야겠다. 이럴 때 이제 사업주 본인이나 회사의 공장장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이 교육을 하는 것이 좋겠고, 이렇게 그때그때 목적이나 교육 대상에 따라서 자격 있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강사로 나서서 교육을 하는 게, 물론 이제 외부의 사람을 이제 초빙해서 할 수도 있겠죠. 이제 그, 에, 보시는 거 표에 있는 것 같이 이제 자격되는 분들 중에. 그다음에 이제 교육에 소요되는 비용, 이 문제는 사실 이제 그 사업장 자체 내에서 교육할 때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특정한 사람들을 외부로 교육을 보낸다든지 또는 뭐 유명한 사람을 초빙해서 뭐 특별한 교육을 한다든지, 교육 장소의 내외를 불문하고 또는 뭐 교육에 소요되는 여비 등등을 필요해서 교육에 관련되는 것은 사업주의 의무이기 때문에 전부 이렇게 그 이 사업주의 비용으로 처리해야 되고, 그 교육에 투입된 시간은 근로시간으로 간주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이 이제 그 교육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